안녕! 주수학 여러분! 이번에는 새학기를 맞아서 어떻게 선행을 준비하는 게 좋은지 혹은 어떤 문제집을 사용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려고 합니다. 선생님이 지금 문제집 있는 거 다 뽑아갖고 왔거든? 근데 다는 아니고 사실 엄청 많은데 어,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공부할 때 어떤 문제집이나 어떤 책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조금 알려주려고 샘플 가져왔어요. 첫 번째는 뭐냐면 교과서인데, 선생님이 지금 보여주는 건 중학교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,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의 교과서예요. 선생님, 교과서는 학교에서 주는 거 아닌가요? 라고 하면 이거 저희가 살 수 있어요. 네이버에다가 교과서 구입 이렇게 적으면 검정인인가 뭐 그런 데에서 팔아요. 그래서 교과서 구입을 할 수 있는데 학교 교과서에 시리즈로 사주시는 게 좋아요. 교과서 일, 이, 삼 학년 거를 미리 사서 좀 선행도 할 겸 학교 어, 목차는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볼 겸 하면서 학년 거를 모두 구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일 학년 일 학기, 이 학년 일 학기, 삼 학년 일 학기는 모두 뭐로 되어 있다? 연산 파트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방정식, 부등식, 함수 파트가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, 이 학기 때는 무조건 도형이 많이 나오거든요. 뭐 피타고라스, 삼각형, 사각형의 성질, 겉넓이, 부피 이런 부분들 나오는데, 그 부분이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일 학기가 쫙 연결되고 이 학기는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이 학기에서 쫙 연결되기 때문에 아, 목차를 보면서 아, 이거 언제 배우는 거구나, 이건 언제 필요하겠구나 라고 하는 것까지 좀 목차를 보면서 미리 공부해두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방학 때는 교과서 하나만 하기에는 사실 교과서 안에 문제들이 너무 적어요. 그래서 이 교과서, 우리 학교에서 쓰는 교과서의 시리즈대로 준비를 하, 해주시되 뭘 하냐면 여기에 맞는, 제가 좀 추천해주고 싶은 건 딱 좀 두 가지 정도인데, 선생님 사실 이거를 많이 써요. 그래서 방학 때 주수학에서 특강으로 나가는 교재는 그 교과서 하나랑 라이트 문제집 하나 이렇게 얇아요. 아, 엄청 얇아. 그래서 방학 때 선생님 저 공부 너무 하기 싫어요 라고 얘기하지만 요 정도는 하고 가세요. 요 정도만, 요 정도만 하고 가자. 그래서 이 책이랑 이 책이랑 세트로 해서 교과서를 공부를 좀 하고, 자기가 좀 여기 문제집을 푸는데 아, 문제 양이 좀 부족하다, 어, 이거를 내가 알고 있는지 확실히 문제집으로 좀 떼고 싶다, 한 번 더 복습하고 싶다 라는 마음이 들 거야, 여러분. 들면 우리가 이 문제집, 이 라이트는 간단하게 문제 풀고 끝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문제들로 공부를 조금 더 할 수 있도록 좀 해주면 좋겠고, 근데 이게 조금 봤는데 저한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시면 교과서 개념 잡기라는 문제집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문제집 가지고 이 교과서 하나, 문제집 하나 해가지고 공부를 선행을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이제 학기 중이 되잖아. 삼월달에 이제 곧 올 거잖아. 그럼 삼 학년 때는 이거 같은 시리즈인데 개념 플러스 유형에서 나오는 이 세트가 초파란색, 초록색, 그 다음에 빨간색이 있어. 근데 요번에 사실 좀 바뀌었거든요, 책이. 근데 이 세트가 뭐냐면 얘는 쉬운 거, 그리고 얘는 개념, 얘는 빨간색 좀 어려운 거야. 근데 우리가 방학 때 뭐 했어요? 조금 라이트한 거 했잖아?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붙어서 팔거든요. 이렇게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같이 좀 어, 보면서 공부하면서 어려운 문제들도 좀 적용해 볼 수 있도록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선생님 있잖아요. 어, 조금 더 연산이 자꾸 제가 실수를 해서 틀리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러면 사실 선생님은 수력충전 문제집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이거 막 애들이 수력충전 분야? 뭐 엄청 쉬운 거 푸네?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수력충전은 진짜 기본기를 탄탄하게 다지는 연산을 할 때 정말 좋은 문제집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반복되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고, 그래서 사실 이거는 언제 풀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. 선생님 선행할 때 풀까요? 아니면 개념할 때 풀까요? 아니면 좀 어려운 거 자꾸 실수할 때 풀까요? No problem. 아무 문제 없어요. 쉬운 문제들에서 자꾸 틀린다, 아니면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다 라고 했을 때는 수력충전 언제 풀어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. 그리고 학년에 그렇게 구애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만약에 우리 애가 중삼인데 중이 거를 조금 어려워한다 그러면 수력충전 좀 이 학년 거를 계속 좀 풀려가지고 이제 이 친구가 이 학년 거를 다시 한번 보고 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이제 개념까지 풀었어요. 근데 어, 우리 애가 어떻게 이 개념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어떻게 내는지, 학교에서는 어떤 문제들을 내려고 이런 유형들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이제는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한다? 유형 중심. 저희 학원에서 저번에도 문제집 제가 언박싱 할 때 나왔었던 거지만 이 유형서가 너무너무 중요해요. 왜냐면 개념을 알고 있어. 이 개념을 알고 있지만 이걸 어떻게 써먹고 어디다가 어떻게 적용을 해서 문제가 풀어지는지를 알게 해주는 게 유형서거든요. 그래서 그 유형서를 어떻게 한다? 두 번 푸세요. 두 번. 뭐 어떤 걸 두 번 풀어요? 똑같은 문제집 두 번 풀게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문제집은 막 틀리고 힘들고 그 맞을 때까지, 세모 맞을 때까지 막 그거 풀어야 되는 힘든데, 두 번째 풀 때는 그때부터 아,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였지 하면서 본인의 배경 지식으로 문제를 풀게 되기 때문에 유형 중심을 두 번 정도 풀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유형 중심에는 같은 개념을, 개념은 사실 작아요. 무슨 개념서로 쓰시면 안 되고, 개념은 작지만 어, 기본적인 문제에서 유형들이, 유형들이 이렇게 하나, 둘 이렇게 뭐 나오는데, 유형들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하나의 개념으로 열 가지의 문제 유형이 나온다는 거예요. 이 개념은 이런 문제 정도로 나오는구나 라는 것들을 좀 알면서 학교에서 공부를 좀 적용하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, 어, 저한테는 조금 어려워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그거보다 조금 아래 단계인 뭐예요? 이거 알피엠으로 여러분들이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선생님도 이 문제집 요즘에 좀 쓰고 있거든요.
어떤 문제집을 쓰고 있냐면 유형중심 쓸 때 이 문제집을 한번 써봤어요. 이번에 한번 추천을 받아서 한번 써봤는데 알피엠도 진짜 좋아요. 문제도 많고 그 숫자도 깔끔하게 잘 떨어지는 문제들로 많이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. 이것도 똑같아요. 이것도 유형서고요. 이렇게 유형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유형, 유형, 유형 이렇게 나오죠? 그래서 유형에 대한 부분들 뭐 유형 십일까지 나오는 거 보면 유형 적지 않은 문제집이에요. 그래서 이 문제집을 통해서 몇 번 풀어라? 두 번 똑같은 문제집으로 두 번 풀어라. 욕심 부린다고 선생님 그럼 저는 알피엠 하나 풀고요. 유형중심 풀게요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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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똑같은 문제집을 두 번 푸는 게 중요합니다. 이런 문제집이 있어요. 뭐예요? 풍산자에서 나온 건데요. 테스트북이라는 게 있어요. 테스트북 선생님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내가 한번 공부를 했으면 내가 어디까지 알고 있고 이 단원을 만약에 시험을 본다면 나는 몇 점 정도 맞는 것인가, 우리 아이가 만약에 이 개념을 어느 정도까지 이해를 한 것인가 라고 한 것에 있어서 중간고사, 기말고사 요즘에 많이 안 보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기다리는 것보다 우리 집에서 일단 테스트 보자 라고 생각하시고 이거를 좀 근처 문구점에서 복사를 하셔서 정말 시험지처럼 우리 아이한테 시험을 한번 봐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어, 문제집에 있는 문제들 채점하는 걸로만 이 친구가 이해를 했다 안 했다를 알잖아요. 근데 실제로 시간을 재고 문제집을 프린트처럼 주었을 때 이 친구가 이 시간에 안에서 몇 문제 정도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지가 일단 시험에 대한 테스트 어느 정도 어, 이해됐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문제집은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삼십 분이고 사십 분이고 무조건 그냥 풀어제끼는 그런 거 말고 딱 시간 스타트 해가지고 문제를 삼십 문제를 딱 풀었을 때 아, 얘가 몇 점 맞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테스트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테스트북이에요. 그래서 소단원부터 중단원, 대단원까지 정리가 잘 되어 있거든요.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이 문제집으로 어머님들께서 테스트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노란색 책이 하나 남았어요. 이 노란색 책은요, 고등학교 상 문제집이거든요. 그런데 이 문제집은 뭐냐면 Yes, I can! 영어, 영어책 같이 생겼죠. 영어책처럼 생겼는데 그래 할 수 있어 이건데, 이거는 중삼들이 고등학교 상을 공부할 때 교두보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중삼이랑 고상 문제집 중간에서 아, 이거 중요한 부분인데 이렇게 굉장히 고상에서 중삼 거 많이 가져다 쓰는데 그 중간에 그 역할을 해주는 문제집이 없네? 아니면 문제집을 고상을 딱 풀렸더니 어 애가 막 넉다운 너무 힘들어, 막 고등학교 수학은 너무 힘든 것 같아 막 이런다면 저는 이 문제집 너무너무 중요해요. 이 문제집은 이천십팔 년부터 어, 이거를 사용했었던 것 같은데 우리 중삼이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에 소프트 랜딩을 하게끔 해주는 책이에요. 어, 쉽게 말씀드리면 중삼 거 한 육십 퍼센트에 사십 퍼센트 고상 부분들 좀 집어넣는 거라서 여거 들렸다가 고상 문제집 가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.
그래서 우리 아이들과 공부하는 이 책들 어떤 시기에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거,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집이면 좋겠다 하는 거, 몇 번을 푸는 게 좋겠다라는 것까지도 어머님이랑 좀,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랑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문제집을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끝내고 인증하는 것까지가 사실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문제집을 처음부터 끝까지 꼭 풀어보고 다 알고 넘어가는 그런 학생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께 추천한 영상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릴게요. 사랑해요.